자, 전 시간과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법규 명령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으니까 법규 명령에 대해서 이제 근거는 뭔가, 그래서 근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재정 근거로서 이제 긴급재정, 그 다음에 긴급경제명령이죠. 헌법 76조 1항을 근거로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긴급명령은 우리 76조 제2항을 법적 근거로 하고 있고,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헌법 또는 법률, 기타 상위 법령의 근거가 필요하고요. 이 명령과 관련돼서 법률에 이제 개별적 수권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고, 집행명령에 대해서는 수권이 없는 경우도 직권으로 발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이제 근거와 관련돼서 근거, 긴급재정, 경제명령, 헌법 76조 1항, 긴급명령에 대해서는 헌법 76조 2항, 법규명령, 이임명령, 집행명령에 대해서 재정 근거를 간단하게 도표로 그려놨습니다. 자, 한계가 뭐냐? 우리가 이제 한계라는 걸 우리가 잡아야 되겠죠. 한계라는 것은 공공복리 아니면 이제 항상 그래요. 우리가 이제 국가라는 것은 뭐예요? 국가라는 것은 한마디로 속된 말로 깡패가 되는 겁니다. 깡패. 깡패. 그러면 우리가 칼 들지 않는 깡패가 되죠. 그러면 국가는 뭐예요? 깡패인데 칼이 뭐냐? 광고 공공복리라는 것. 이게 바로 공공복리. 엄청나게 들어볼 겁니다. 이 공공복리를 하나를 가지고 있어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휘두르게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한계와 관련돼서 대통령이 이제 긴급재정, 경제명령, 긴급명령 대표적으로 헌법 76조로 근거를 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긴급재정은 대표적으로 76조 1항 요거 이야기를 했고요. 자, 상적 한계 봅시다. 내우, 그렇죠. 애환, 그 다음에 천재지변 또는 중대한 재정 경제상의 위기에 있어서 바로 이게 이제 한계가 된다라는 거야. 상적 한계로서. 자, 목적은 국가의 안전보장. 여기 있죠? 여기 한번 봐봐요. 공공의 안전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국가는 공공복리, 요거 하나 잣대가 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국가의 안전보장 또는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긴급성에 대해서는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긴급재정이 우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보충성으로서는 국회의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보충성을 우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헌법 76조 1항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우에 의한 천재지변 또는 중대한 재정, 경제의 위기에 있어서 국가의 안전보장 또는 국가의 항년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국회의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내리는 게, 자, 긴급재정 경제명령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긴급 명령이라는 게 있어요. 76조 1항 2항과 관련돼서 여기는 국가의 안위에 관계되는 중대한 교전 상태에 있어서 국가를 보위하기 위해서, 그래서 긴급성으로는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고 집회의 국회가 불가능할 때 하나요. 여기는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여유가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행하고, 여기는 집회가 불가능할 때 하나에서 긴급 명령을 우리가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의 긴급 재정 경제명령, 그 다음에 대표적 긴급 명령에 대해서 우리 딱 도표를 그려놨으니까 차이점을 여기는 내우외환, 여기는 국가의 아닙니다. 여기는 중대한 교전 상태, 여기는 경제상의 위기, 여기에 대해서는 안전보장, 국가의 안녕질서, 여기는 국가를 보위하기 위해서 대표적인 차이가 나타나죠. 자, 둘 다 긴급성은 둘 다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 여기는 집회가 불가능할 때 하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법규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봤고, 법규명령의 대표적으로 해임명령이죠. 해임명령을 우리가 하나씩 또 한번 따져봅시다. 자, 포괄적 위임의 금지. 포괄적으로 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그럼 헌법 76조는 75조는 대통령으로 법규에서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하여 위임받은 사항과 법률을 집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대통령령을 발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포괄적 위임을 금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범위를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데, 위임의 목적, 내용, 범위, 그 위임에 따른 행정입법에서 준수해야 할 목표, 기준 등의 요소가 미리 규정되어 있어야 돼. 그래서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해놓고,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이란 의미는 일반적 추상적에서는 안 되겠죠. 범위를 정한다라는 것. 그래서 포괄적 전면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위임명령 포괄적 위임의 금지를 하게 됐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자, 예측이 가능해야 돼. 예측 불가능성 하면 안 돼요. 예측이 가능해야 돼. 법률의 수권은 내용, 목적, 범위 내에서 충분히 확정되고 제한되어 있어 국민의 행정의 행위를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해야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에 대해서 구체성과 명확성의 정도, 규율의 밀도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첫 번째 뭐예요? 헌법 규정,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해야 되고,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해서 예측이 가능해야 되고 구체성과 명확성의 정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무엇이? 네, 이 명령이. 자, 위임의 구체성과 명확성의 정도, 요걸 이제 제가 간단하게 이제 비교를 해놨어요. 그러면 구체적 명확성이 엄격해야 되는 것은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 침해하는 경우, 형벌이나 행정상 제재와 관련되는 경우, 과세 요건 해석의 경우, 권력성이 강한 행정권의 행사인 경우, 국회 전속사항인 경우 구체적 명확성이 엄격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구체적 명확성이 완화되는 게 있어요. 그러면 거부행정 주는 거죠. 의무 면제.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완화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구체성이 명확성이 엄격하다라는 것은 뭘까요? 요거는 국민의 권리 의무 관계에서 권리를 제한하는데 엄격해야 된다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구체적 완화시키는 거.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뭐예요? 거부행정 주는 거, 의무 면제된 거는 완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현실적 입법 기술적 명확한 교육 자체가 곤란한 경우 완화되고 있고요. 자, 행정이라는 것은 행정, 다의적이죠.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판단이 필요한 사항들. 민주적 정당성이 있는 지방의회가 제정한 조례의 경우 요거는 구체적으로 명확성이 완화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국회 전속적 입법사항의 임금지. 자, 국회가 전속적 입법사항의 임금지, 헌법상의 입법사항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회가 전속적으로 하는 것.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1번에 뭐라고 써놨어요? 자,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우리 성립요건, 효력요건, 하자소멸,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전 시간에 우리 성립요건에 대해서 성립요건은 뭡니까? 자, 법규명령이 성립하기 위해서 항상 성립요건이 있으면 효력요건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와 관련돼서 자, 주체에 대해서 정당한 권한을 가진 기관이 권한의 범위 내에서 제정해야 된다. 주체. 그 다음 내용이죠. 실행 가능하고 명백해야 되며 상위 법령에 저촉되지 않아야 된다. 우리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주체와 내용은 서서히 우리가 나갈 수 있겠죠. 절차와 관련돼서 이제 대통령령이 있어요. 그러면 대통령령과 관련돼서는 법제처의 심사, 국민의 심의 요걸 거쳐야 되고요. 총리령 부령은 법제처의 심사가 필요하다라는 것, 절차적인 측면에서. 형식은 조문 형식, 문서의 형식, 일련번호와 날인을 요하고요. 공포와 관련돼서는 이제 관보에 공포해야 되고, 공포일을 법규명령을 제정한 관보 발행일이 바로 공포일이 된다라는 것. 그래서 성립요건과 관련돼서 주체, 내용, 절차, 형식, 공포 측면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자, 성립요건을 살펴봤으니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효력요건에 대해서 살펴봐야죠. 자, 성립요건을 갖춘 명령은 시행됨으로써 현실적으로 구속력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법규명령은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공포한 날로부터 20일, 요거 20일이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하게 되고요. 다만 국민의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감안 요 부분이겠죠. 국민의 권리 제한 또는 의무 부과에 직접 관련이 되던 대통령, 총리령 부령은 긴급히 시행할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표일로부터 적어도 30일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되도록 해야 된다. 자, 어느 정도 뭐예요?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거죠. 국민의 권리 제한을 일정 기간에 유보해 놓는 겁니다. 여기서 30일을 유보한 후에 30일이 경과한 후에 시행되도록 하고 있다라는 것. 그러면 자, 성립요건과 관련돼서 효력요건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하자, 흠이 있으면 어떻게 될 건가? 하자 있는, 파자 있는 법규명령의 효력. 그래서 법규명령의 이제 하자란, 자, 성립요건, 효력요건에 흠이 있으면 위법하게 된다. 하자 있는 법규명령의 효력에 대해서 여러 견해의 대립이 있고 있다라는 것. 학설에 대해서는 자, 법규명령의 하자, 흠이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제 무효가 돼야 되겠죠. 무효란 뭐라 그래서 성립요건과 효력요건은 갖췄지만 그 흠이 있으면 무효가 되겠죠. 그래서 통설이 거짓 무효설이 통설이 된다라는 것. 그러면 법규명령에 대해서 취소 쟁송 제도가 없으므로 법규명령의 하자를 무효로 보는 견해, 학설의 대립은 무효설이 통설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3번이 우리가 한번 봐봐요. 중대 명백설에 대해서 행정처분에와 같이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는 경우 무효, 경미한 하자가 있는 경우는 취소 사유로 보는 경우 중대 명백함은 무효라는 겁니다. 자, 요거 이제 무효설이면 무효설이고 취소설이면 취소설인데 요걸 자, 절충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번 중대 명백하면 무효고 거기 경미가 하자가 있다면 그때는 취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모든 학문은 우리가 절충설, 이제 점차 절충설로 가게 될 거예요. 절충설, 절충설. 자, 절충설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형법을 공부하다 보면 형법은 이제 객관적, 객관설, 주관설, 절충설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그랬죠. 아까 인풋, 아웃풋의 절충, 통합이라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학설의 대립과 관련돼서 법규 명령의 하자에 대해서는 우리 자, 중대 명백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절충설 그래도 된다라는 거예요. 무효설, 취소설, 절충설. 자, 중대 명백하면 무효, 하자가 경미하면 그때는 취소 사유가 된다라는 것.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해서 학설의 대립과 관련돼서는 우리 통설은 무효설이 통설이 되고 있다라는 것. 자, 여기에 대해서 하자 있는 법규 명령에 대해서 행정행위의 효과는 어떻게 될 건가? 효과는 하자 있는 법규 명령에 따른 행정행위는 당연히 하자 있는 것이 된다. 그러면 하자 있는 법규 명령에 따라서 행정행위는 내용상 중대 하자를 갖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근거된 법규 명령의 하자가 외관상 명백하다면 그에 따른 행정행위는 무효가 되고 외관상 명백하지 않다면 취소할 수 있는 행위가 된다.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중대 명백설. 이게 효과적인 측면입니다. 자, 그러면 하자가 중대 명백하면 무효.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하자가 경미하다면 외관상 명백하지 않다면 그때는 취소. 그래서 효과적인 측면을 우리가 살펴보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멸, 법규명령은 그러면 이제 소멸은 어떻게 해야 돼? 폐지하면 폐지되겠죠. 자, 종기가 도래하면 종기 또는 해제 조건의 성취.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총칙 부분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부관에 대해서 배웠어요. 부관은 대표적으로 당사자가 부과하는 약관으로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조건이 있어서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이 있었죠. 정지 조건과 해제 조건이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기한과 관련돼서는 대표적으로 시기부와 종기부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정지 조건은 자, 장차 발생이 된다 그래서 해제 조건은 장차 소멸이라고 그러죠. 기한과 관련돼서는 시기, 장차 발생, 요 종기부는 장차 소멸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종기부, 폐지, 소멸에 대해서는 종기 도래, 종기가 도래하면, 자, 시기가 도래하면, 시기가 도래한다는 것은 장차 발생, 종기가 도래해서 장차 소멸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법규명령의 폐지에 대해서는 해제 조건과 종기가 있겠죠. 그래서 종기가 도래하면 폐지가 돼야 되고 해제 조건의 성취가 돼서 폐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종기 해제 조건의 성취. 자, 3번에 이제 가로 3번에 근거 법령의 효력 상실. 효력이 상실하면 법규명령은 원칙적으로 소멸하겠죠. 다만 집행명령의 경우 근거 법령이 제정되는 경우 개정법령과 성질상 모순 접촉되지 아니하고 개정법령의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 이상, 자, 새로운 집행명령이 제정 발효될 때까지 여전히 그 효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멸과 관련돼서 법규명령의 폐지, 종기 도래 또는 해제 조건의 성취, 그 다음에 근거 법령의 효력 상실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한번 보죠. 법규 명령에 따라서 우리 단안 다음 설명 중 타당한 것은 이렇게 나와 있네. 법규 명령을 폐지하고자 할 때 법규 명령을 제정하고자 할 때와 달리 별도의 행정상 입법 예고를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봅시다. 우리가 행정법규 명령을 폐지하고자 할 때 법규 명령을 제정하고자 할 때와 달리 별도의 행정상 입법 예고를 할 필요가 없다. 입법 예고는 해줘야 돼. 없다가 아니라 있다. 이번에 위법한 법률 규정에 대해서 누구든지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누구든지 이 부분이 틀렸죠. 자, 그러면 자, 누구든지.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번은 원칙적으로는 법규명령이 위법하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로 곧바로 취소소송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처분적 법규명령에 의해서 법률상 이익이 침해된 국민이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는 있다라는 것. 그래서 누구든지 이 부분에 원칙은.
자, 법규명령은 명시적인 방법에 의해도 묵시적으로 결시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이 된다라는 것. 자, 법규명령의 간접 통제 방식에 의해서 대법원에 의해서 입법위원회 판정된 법규명령은 당연무효가 되어 즉시 효력을 상실하는 것이 판례의 태도이다. 즉시가 아닙니다. 이 부분 아까 이야기했고요. 현행 법제상 법규 명령에 대한 국회의 통제는 존재하지 않는다. 통제해야 되겠죠. 그래서 심사, 자, 국무회의 심사를 거치든지 법제처 심사를 거쳐야 되는지 이런 통제상의 절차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국회의 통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X가 돼. 그래서 여기에서 자, 예제 문제와 관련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규명령과 관련돼서 매년 또 우리 모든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법규명령에 대해서 요 정도 또 한번 문제 형태를 익혀놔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요 문제의 정답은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법규명령에 대해서 이제 통제를 봐야 되겠죠. 통제에 대해서 자, 의회에 의한 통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의회에 의한 통제가 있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 통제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경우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법규명령에 대한 의회에 대한 통제, 간접 통제가 있어. 국정조사 감사 많이 들어봤죠? 국무총리에 대한 질문. 그래서 국무총리 국무위원회 해임건의, 대통령에 의한 탄핵, 대통령 등에 대한 탄핵소추에 대해서 의회에 의한 통제는 간접적 통제로서 국정조사감사, 국무총리에 의한 질문, 그 다음에 국무총리 국무의 해임건의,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로 보고 있다는 것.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접 통제에 대해서 이제 직접적 통제는 어떻게 될 건가? 그러면 법규명령의 성립 발효에 대한 동의권, 승인권이나 일단 유효하게 성립한 법규명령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권한을 의회에 유보하는 방법에 의한 통제를 직접적 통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 미국의 입법례로서 영국의 의회의 제출 절차, 독일의 동의권 유보, 미국의 입법적 거부권이 대표적이고, 그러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떻게 될 건가? 직접적 통제에 대해서 보죠. 자, 첫 번째 현행헌법은 대통령이 긴급재정, 긴급명령, 긴급재정, 긴급명령을 발할 때까지 지체 없이 국회에 보고하여 그 승인을 얻도록 하고 있고, 직접 승인을 얻도록 하니까 직접적 통제가 되겠죠. 그 승인을 얻지 못할 때 그때로부터 효력을 상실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니은과 관련돼서 국회법 95조 2는 대통령에 의한 통제 수단으로서 국회 상임위원회 10일 이내에 제출하고, 상임위원회는 당의 대통령을 경호하여 법률적 취지에 합치되지 아니한다고 판단되는 경우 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그 내용을 통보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통보받은 내용에 대해서 처리 내용의 결과를 지체 없이 소관 상임위원회에 보고하고 있다라는 것. 이거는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제 직접적 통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우리가 본다면, 자, 의회 통에 대해서 의회 통한 간접적 통제가 있고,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 통제, 우리나라의 통제, 직접적 통제의 근거는 뭘로 하고 있는지 바로 우리가 시작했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규 명령에 의한 의회 통제 방식 중 직접적 통제에 해당되는 것 바로 이거죠. 국정감사권은 뭐라고 그랬어요? 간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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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 여기에 대해서 동의권 유보 제도는 이거는 직접적 통제. 여기에서 직접적 통제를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2번이 되겠습니다. 한번 의회법의 통제로서 직접적 통제냐, 간접적 통제냐. 우리나라에서 직접적 통제는 동의 승인을 유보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의회 이제 통제가 됐으니까 행정적 통제는 어떻게 될 건가? 이렇게 이제 행정적 통제, 행정관청권에 의한 통제, 행정절차적 통제, 입법 예고제가 대표적인 거고, 행정심판에 의한 통제가 있고, 요거와 관련돼서는 우리 행정심판법이 있어요. 그러면 행정쟁송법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행정심판법과 행정소송법이 대표적인 행정심판에 의한 통제가 있고요. 자, 법제처의 통제와 관련돼서는 행정소송법과 관련돼서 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사법적 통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사법적 통제와 관련돼서는 개설, 추상적 규범 통제와 구체적 규범 통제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 통제와 간접적 통제 충분히 우리가 읽어봄으로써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간접적 통제, 구체적 규범 통제가 있고요. 헌법 107조 제2항 명령규칙 또는 처분이나 헌법이 법률에 위반되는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되는 경우 대법원은 이를 최종적으로 심사할 권한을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고, 이는 법률 규정에 의한 간접적인 통제의 근거로 보는 것이 일반적 견해이고, 우리 직접적 통제에 대해서 법규명령 자체에 대한 통제로서 헌법 101조 1항, 자, 사법권은 법관으로서 구성된 법원에 속한다고 규정하고 있어 이는 법규명령에 의한 직접적인 통제로서 항고소송의 근거로 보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 입법, 그 다음에 행정, 사법적 통제에 대해서 우리가 봤고요. 그에 대해서 직접 통제와 직접적 수단과 간접적 수단에 대해서 꼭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제 행정법은 자주자주 보셔야 됩니다. 자주자주 강의를 들어서 익숙해져야 되는 것. 법규는 법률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자주자주 익숙해져서 자주자주 읽고 자주자주 생각한다면 자, 이걸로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